자, 저희가 오늘 이 포르쉐 그리고 태그호이어 두 브랜드가 같이 마련을 한 깜짝 공개 행사에 한번 와봤습니다. 사실 정밀기계를 좋아해서 자동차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은 아마 또 꽤 많은 대다수가 시계에도 많은 관심을 보이실 것 같아요. 둘은 전혀 다른 장르이면서 또 어떻게 보면 이 구조적으로는 서로 간에 굉장히 좀 긴밀한 형태를 띠고 있고 또 일맥상통하는 이러한 메커니즘을 공유하고 있기도 합니다. 동력원 그리고 여러 가지 기어를 통해서 움직이는 이러한 어떤 첨단 정밀 과학의 예술이라고 할 수 있는 게 바로 시계와 자동차잖아요. 그래서 이 예전부터 많은 시계 브랜드와 자동차 브랜드들이 이렇게 어느 정도의 파트너십을 유지하는 경우들이 있었지만 사실 이번에 태그호이어와 포르쉐는 꽤 전략적인 파트너십을 수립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난 2021년에 이 두 브랜드가 콜라보가 되면서 포르쉐의 공식 이미지들이 태그호이어 쇼룸 안에서도 만나볼 수 있게 되었고요. 또 이 태그호이어가 쓰고 있었던 카레라라고 하는 이 모델 라인업의 이름도 911의 카레라와 또 우연히 맞아떨어지는 이러한 이 레이스라는 이름의 모티브를 따서 쓰고 있는 모델들도 이미 가지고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저희가 나온 자리는 태그호이어와 그리고 또 이 포르쉐가 다시 한번 콜라보를 하면서 새로운 제품을 발표하는 시계의 론칭 자리였는데요. 바로 스마트워치죠. 태그호이어도 전통적인 어떤 기계식 워치, 오토매틱이나 쿼츠 워치 외에 이제 스마트폰과 연계해서 쓰고 있는 새로운 스마트워치들을 속속들이 발표를 하고 있는데, 이번에 E4 caliber를 탑재한 포르쉐 에디션이 새롭게 출시가 되었습니다. 이번에 공개된 이 새로운 포르쉐 스마트워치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에 있었던 이 태그호이어의 커넥티드 시리즈와 비슷한 caliber를 가지고 있지만 포르쉐 오너들만을 위한 특별한 기능이 하나 추가가 됐습니다. 최신 나오는 포르쉐들, 2021년 모델 year 정도 이후로 나오는 모델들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그 스마트폰 앱으로 이 이제 포르쉐 관리 앱을 다운로드 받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원격으로 차량의 어떤 상태들을 볼 수가 있게 되는데, 이제 오늘 새롭게 공개된 태그호이어의 포르쉐 에디션의 이 새로운 스마트워치 같은 경우에는 저 멀리 떨어져 있는 주차되어 있는 내 포르쉐가 주유량이 얼만큼 남아있는지, 혹은 전기차라면 타이칸이라면 지금 충전이 배터리가 얼마나 차 있는지들을 쉽게 확인하고 지금 주행 가는 거리가 얼마나 남아있는지, 그리고 또 차량의 온도는 몇 도인지, 지금까지 탄 누적 마일리지는 몇만 킬로미터를 탔는지, 이런 것들을 손목 위에서 일목요연하게 아주 쉽게 확인할 수 있는 정말 포르쉐 오너들만을 위한 아주 매력적인 기능이 하나 생겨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존의 이 E4 caliber가 42mm와 45mm 두 가지 케이스 사이즈로 나왔던 데에 반해서 네, 이번에 특별하게 공개된, 어떻게 보면 약간 좀 특별판이라고 할 수 있는 이번 포르쉐 스마트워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좀 묵직한 느낌을 주는 45mm 사이즈 한 가지로 출시가 되고 있고요. 이번 시계에 들어가고 있는 이 스트랩 역시 기존 이 타이칸에서 모티브를 받아서 포르쉐의 실내에 쓰이고 있는 그 소재의 느낌을 거의 그대로 유사하게 재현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다고 하고요. 실제로 보면은 포르쉐 내장 trim의 일부를 보는 것 같은 그런 소재로 깔끔하게 이 stitching까지 색깔을 맞춰가지고 공을 들인 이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그 외에도 새롭게 이 포르쉐의 서킷이라고 하는 새로운 watch face가 이 모델에만, 근데 다른 일반적인 connected 모델에서는 찾을 수가 없고요. 이 모델에서만 쓸 수 있는 watch face가 제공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이 watch face를 바탕으로 해서 총 세 가지 테마로 이 여러분들이 작은 sub-dial function들을 원하는 대로 바꿔가지고 쓸 수 있는 이러한 기능들도 갖춰주고 있습니다. 한 번 충전으로 약 하루 정도를 쓸 수 있는 배터리 타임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사실 무엇보다도 이 태그 호이어의 그 전통적인 어떤 다이얼을 좋아하시는 분들인데 이거를 스마트워치의 기능까지 통합해서 쓸 수 있다는 것, 그게 가장 큰 이 connected 모델의 장점일 것 같고, 이 외부 베젤의 6시 방향에 보면은 포르쉐 로고가 아주 큼직하게 들어가 있고, 그 주변에 0부터 400까지의 약간 좀 새로운 형태의 tachymeter가 새로운 디자인으로 배치되어 있다는 점도 눈여겨볼 특징 중에 하나입니다. 사실 근데 오늘 이 시계의 론칭 행사라고 알고 왔는데 그거보다 더 깜짝 공개했던 surprise가 또 하나 있었습니다. 바로 이번 주말에 당장 서울 잠실에서 열리게 되는 포뮬러E 레이스. 네, 이 레이스에서 포르쉐 태그호이어 포르쉐 팀이 직접 운전하게 되는 그 경주차의 새로운 livery, 세계 최초로 바로 이곳 서울에서 지금 막 공개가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이 livery는요, 지금 전에 말씀드렸던 새로운 스마트워치의 포르쉐 그 watch face의 그 문양을 그대로 따서 그거를 자동차에 입힌 이런 거기 때문에 얼마나 이 태그호이어와 포르쉐라는 이 브랜드가 특히나 전기차 레이스의 포뮬러E의 99X와 태그호이어의 이 전기 스마트워치, 이 두 제품 간의 정말 절묘한 어떤 콜라보레이션을 잘 보여주는 그런 좋은 케이스가 아니었나 생각이 듭니다. 자, 이 새로운 livery 여러분들도 지금 궁금하시다면 이번 주말 바로 서두르셔가지고요, 잠실 스타디움에서 열리는 ABB 포뮬러E 월드 챔피언십 대회에 직접 오셔가지고 이 멋진 포뮬러 E들의 주행 모습들도 한번 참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포뮬러E 경기장에 가서 좀 더 생생한 이야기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